이 스마트폰 쓸 때 이제 꼭 필요한 기능들이 있죠. 예, 요거는 꼭 알아야 되고 꼭 써야 되는 이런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스마트폰을 쓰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전화를 거는 거죠. 자, 전화 앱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화 앱에 들어가면 여기서 그냥 전화만 걸게 되는데, 자, 이 전화 앱 우측 상단에 여기 누르게 되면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포토리 인사말을 설정한다든지 다자간의 통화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단축번호도 여기서 지정할 수 있고요. 그룹 영상통화도 가능하죠. 예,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숨어 있습니다. 요거 설정 같은 데 보시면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문자 메시지 보내는 기능에도 눌러보시면 단체 문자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채팅을 설정해서 채팅도 가능하고 긴급 알림 설정도 가능합니다. 긴급 알림 같은 경우는 재난 문자라든지 이런 것들, 여러분들 스마트폰 쓰실 때 막 갑자기 경고 같은 문자 보신 적 있죠? 위윙윙 하고, 그죠? 예, 깜짝깜짝 놀라죠. 그런 것들은 필요하면 꺼놓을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전화 앱과 메시지 앱에서 쓰이는 기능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갤러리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이제 갤러리에서 여러 가지 뭐 사진 찍은 걸 보고도 하는데, 자, 여기 보시면 사진에 들어가시면요, 이 사진 앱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건 이제 모르는 분들이 많죠. 자, 여기에 연필 모양 보이시죠? 연필 모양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rotate를 시킨다든지 자른다든지 왜곡시킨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컬러 조절을 한다든지 가장 간단한 필터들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앱들을 따로 깔지 않으셔도 자체적으로 전부 지원하는 기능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보시면 여러 가지 이런 모양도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죠. 이렇게 키우고 줄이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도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텍스트도 우리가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요. 그 다음에 무슨 여기다가 이런 연필 같은 걸 가지고 이렇게 칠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갤러리 앱만 잘 활용을 하셔도 앱을 따로 받지 않고도 충분히 그만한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갤러리 앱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앱 들어가면 카메라에도 되게 기능이 많죠. 자, 지금 보시면 저는 이제 갤럭시 S10이라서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다른 회사의 스마트폰 LG나 뭐 이런 데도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각 그 스마트폰 회사마다 특이한 그런 기능들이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뭐 파노라마라든지 프로 모드는 내가 직접 여러 가지 셔터 스피드라든지 ISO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조정을 따로 해줄 수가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꼭 빼먹을 수 없는 것은 안드로이드 폰에는 다 깔려있는 이 구글 관련된 것들이죠. 이 구글 관련해서는 뭐 지도라든지, 그 다음에 크롬, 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라든지 여러 가지를 지원하죠. 유튜브도 지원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재밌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문서 기능이 있죠. 이 문서 기능은 여러분이 이제 문서 같은 거 작성을 해서 쓸 수 있는데 뭐 거의 워드 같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 선택, 새로운 걸 하나 만들어서요. 템플릿 같은 거 선택을 하시면 이력서 같은 거, 서신, 그 다음에 교육용, 뭐 보고서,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업무용. 요거 선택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바꿔서 나만의 그런 문서로 다시 작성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문서고요. 그 다음에 번역 기능도 지원을 하죠. 자, 이런 것들은 이제 따로는 받으셔야 돼요. 이건 다 무료죠. 구글에서 지원하는 것들. 여기에 보시면 음성 누르시면 제가 말하는 걸 그대로 여기에 집어넣어 줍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하고자 한다면 여기를 눌러서 한국어를 바꿔주고요. 이쪽을 눌러서 영어를 선택한 다음에 자, 음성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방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때요? 영어로 바로 번역되죠? 자, 이런 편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큐브 모양 있는 이 부분을 누르면 여러 가지 이 홈 화면에 깔려 있지 않은 여러 가지들이 보이게 되죠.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계산기라든지 음성을 녹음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계산기 같은 거는 굉장히 편리하죠. 여러 가지 계산할 수 있고, 자, 여기는 단위 계산기도 있죠. 에이커나 뭐 미터 이런 것들을 평으로 바꿔준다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주로 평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곱미터 하면 잘 감이 안 오죠. 자, 그러면 이렇게 평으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길이라든지 길이도 다양하게 바꿔주고요. 온도, 부피, 무게 이런 것도 다양하게 우리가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산기도 굉장히 편리해요. 자, 그 다음에 음성 녹음 있죠? 요거는 이제 10분까지는 녹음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안녕하세요. 음성 녹음 테스트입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바로 텍스트가 바뀌면서 이렇게 녹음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그 외에는 자, 이런 외부 앱들, 스마트버스 같은 것들은 굉장히 편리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56번이다 그러면 자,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눌러주시면 쭉 정류장이 보이고요. 예를 들어 해당 정류장을 치시면 자, 그 버스가 얼만큼 남아 있는지 오려면 이런 시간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필요한 앱들도 많이 활용을 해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많이 쓰는 게 또 메모죠, 메모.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메모를 네이버 메모를 주로 쓰게 되는데, 네이버 메모 말고라도 에버노트라든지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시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길찾기 같은 것들은 보통 이제 네이버 지도들도 많이 쓰시고요. 구글도 많이 쓰시죠. 자, 이렇게 지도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길찾기 같은 걸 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갤럭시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삼성 스마트싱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삼성 디바이스 기기들하고 연동이 되고요. 꼭 삼성 게 아니더라도 블루투스 같은 걸 지원을 하는 것들은 전부 여기서 기기가 서로 통신이 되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DiskDigger 같은 것들은 스마트폰에 있는 지워진 사진 같은 것들을 찾아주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중요한 사진 같은 건데 혹시나 잘못해서 지웠을 경우에 이 DiskDigger라는 걸 이용하면 그런 것들을 다 찾아줄 수가 있죠.
또 광고를 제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무슨 앱 같은 거 깔고 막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우리가 설정에 가서 간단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 들어가시면 이거는 이제 폰에서 설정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카톡에서 설정하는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내리면 여기 설정 버튼 나오죠. 네, 설정 누릅니다. 네, 설정 들어가시게 되면 자, 여기 구글 설정이라고 보이죠? 구글 설정. 이 구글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자, 우리가 이 구글 설정으로 들어오는 이유는 카톡의 이 광고는 구글에서 데이터 검색하는 거 기반으로 해서 광고를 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글에서 설정 자체를 광고를 막아버리면 카톡에서 그 데이터를 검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원천적으로 봉쇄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광고라고 있어요. 광고 있죠? 광고. 광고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광고 개인 최적화 선택 해제라고 돼 있죠. 사용하지 않도록 한다고 돼 있어요. 그죠? 자, 요걸 누릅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사용자 아닐 수 있습니다. 자, 선택 해제 없습니다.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면 이거는 이제 내 관심사에 관련된 걸 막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그걸 막아버리니까 이것도 훨씬 많이 줄게 돼요. 자, 그럼 일단 카톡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가서 카톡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광고창들이 있던 게 많이 사라지게 돼요. 그 광고가 없어지죠. 자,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했는데 안 사라졌어요. 예, 그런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그 광고 관련 데이터들이 이미 내 스마트폰 하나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새로 들어오는 건 막겠지만 이미 들어와 있는 거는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스마트폰 설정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디바이스 관리 아래에 보면 애플리케이션이라고 있어요. 자, 이 애플리케이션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설치된 모든 앱들을 한눈에 다 보여주죠. 한꺼번에. 자, 여기 가서 카톡으로 들어가세요. 쭉 내려가시게 되면 자, 카카오톡이 있네요. 자, 여기에 지금 198메가라고 해서 카카오톡이 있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 카카오톡에 대한 정보가 쭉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저장 공간이라고 여기 보이시죠? 자, 이 카톡에 관련된 내용들이 지금 다 저장 공간에 저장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내장 메모리 198메가를 차지하는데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요. 애플리케이션이 171메가고요. 데이터는 17.65메가예요. 자, 그 다음에 캐시 8.85메가죠. 이게 뭐예요? 광고 데이터들이에요. 네, 이거 없애는 겁니다. 자, 여기서 캐시를 삭제해요. 데이터 삭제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카톡하고 관련된 데이터 다 날아가는 거 이거 절대 안 돼요. 네, 요거는 하지 마시고요. 캐시만 삭제해 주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캐시 삭제해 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0 됐죠? 그러면 이제 광고 안 나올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하다 보면 또 뚫려서 나오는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런 식으로 정기적으로 한 번씩만 해주면 광고 없이 쾌적하게 여러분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폰 한번 볼까요? 자, 아이폰 쓰시는 분도 있는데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더 간단해요. 자, 여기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쭉 내려가셔서 개인정보보호 들어갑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보호에서 내려가다 보면 광고라고 여기 있어요. 자, 이 광고 누릅니다. 누르셔서 광고 추적 제한을 켜버리세요. 예, 그러면 똑같은 그런 기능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폰이나 지금 같은 방법은 하다 보면 또 중간에 풀려요. 예, 이걸 완전하게 방어하는 방법은 애드가드라는 그런 유료 앱을 설치해서 차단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또 돈 비용을 지불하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풀리면 다시 또 잠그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카톡 중간에 광고가 나올 경우에 그 광고를 2, 3초 동안 누르고 있죠? 예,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하루 동안 안 보이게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게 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중간에 하다가 나오면 한 2, 3초 누르고 있다가 그 광고를 설정해서 없애버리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하루 정도는 안 보이게 됩니다. 이 방법을 일단 쓰시고요. 그래도 자꾸 나오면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은 알림 중에 친구 생일 알림이죠. 자, 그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기본 화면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설정 버튼 누르세요. 자, 그러면 여기에 친구 관리 전체 설정, 아까하고 똑같죠? 전체 설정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내려가시다 보면 우리가 아까 알림 봤잖아요. 그 밑에 보면 뭐 있어요? 친구 있습니다. 친구로 들어가세요. 자, 여기에 들어가시게 되면 쭉 내려가시다 보면 아래쪽에 생일인 친구 보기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 친구의 생일 정보를 보여주는데, 나는 뭐 아는 사람들 전부 다 일일이 생일이 전부 다 뜨니까 난 싫은 거예요. 예, 그냥 생일 보기 싫어요. 그러면 꺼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생일을 봐야 되겠어요. 그러면 다시 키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생일 관련한 정보를 내 핸드폰에, 스마트폰에 카톡으로 안 뜨게도 할 수 있고 뜨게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반대의 경우죠. 내 생일을 다른 사람한테 알리기 싫어요. 예, 내 생일이 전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다 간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걸 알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먼저 카톡 들어가셔가지고요. 나를 누르고요. 들어가시게 되면 프로필 화면이 나오죠. 자, 여기서 이 아래쪽에 편집 말고 위쪽에 설정이 있어요. 내 프로필에 관련된 설정입니다. 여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게 되면 쭉 나오시다가 생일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 프로필에 생일 아이콘 표시하고 친구에게 친구 목록을 통해 내 생일 소식을 알려준다고 하죠. 이걸 꺼버리세요. 그러면 내 생일이 여기저기 막 뿌려지지 않고 막아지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내 생일이 알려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다음은 카톡 데이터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이 카톡을 쓰시다 보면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쌓일 거예요. 뭐 하루 이틀이 아니고 뭐 몇 년씩 또는 1년씩 2년씩 이렇게 쓰시다 보면 사진, 텍스트, 파일 이러다 보면 어마어마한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카톡은 한 200메가밖에 안 되는데 데이터가 막 20기가 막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자꾸 저장 공간을 너무 차지하죠. 자, 이럴 때 이거 없애는 방법입니다. 자, 아까 캐시 삭제하는 거 보여드렸죠, 제가. 그런 식으로 캐시를 삭제하면 일단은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설정 가셔가지고요. 애플리케이션 들어가죠. 여기서 애플리케이션 들어가서 카톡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 저장 공간 들어가서 여기서 캐시를 일단 삭제해 주는 거죠. 자, 지금 벌써 캐시가 또 생겼어요. 그죠? 계속 생성됩니다. 캐시 삭제해 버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 첫 번째는 캐시를 삭제해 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자, 여기 여러 가지 채팅방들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 나가는 거예요. 예, 일단 거기서 나가면 관련된 데이터가 모두 정리가 되게 됩니다. 자, 여기 예를 들어서 이런 채팅방이 있죠? 채팅방을 나가버려요. 그러면 대화 내용 모두 삭제되고 채팅 목록에서 삭제된다고 하죠? 예 해버리면 어때요? 예, 그 관련된 데이터가 확 줄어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채팅방에서 나가는 걸로도 데이터를 많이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 이 단톡방 같은 데서 또 많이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냥 1대1 채팅방들도 이 채팅방을 없애고 싶지는 않은데 데이터를 좀 줄이고 싶어요. 자, 그럴 때 쓰는 방법인데요. 자, 여기 채팅 방들이 쭉 나오잖아요. 자, 여기서 원하는 채팅방을 일단 들어갑니다. 들어가신 다음 자, 여기서 설정을 눌러서 여기 설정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세요. 들어가시게 되면 지금 데이터 관련해서 내용들이 보이죠? 자, 일단 사진 파일 37메가 있고요. 동영상이 252메가가 있어요. 저는 지금 이 데이터가 많이 쌓이지 않아서 별로 없는데, 자, 오래 쓰신 분들 보면 여기 엄청나게 많이 있을 거예요. 막 수십 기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거의 모든 공간을 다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관리를 좀 해주셔야죠. 자, 이렇게 눌러서 모두 삭제를 해줄 수가 있고요. 사진도 삭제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음성 파일도 마찬가지고, 또 뭐 파일을 받았다. 그럼 파일도 전부 삭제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여기서 저장을 할 수는 없어요. 아시겠죠? 네, 여기서 저장을 할 수 없어요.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누르시면 여기 내용들이 보이죠. 사진, 동영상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것들을 아예 들어가서 백업을 받아 놓는 겁니다. 예, 이거를 다 백업을 받아 놓으면 어때요? 예, 저장을 해놓고 아까 가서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이런 거는 이제 아이폰인 경우고요. 만약에 안드로이드 폰일 경우에는 자, 여기에 들어가세요. 들어가셔서 이쪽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설정 누르시고요. 누르시면 여기 똑같이 나오죠. 예, 여기 이제 데이터들이 많지 않아서 양이 별로 안 돼요. 예, 그래서 아까 이 아이폰에서 한번 보여드렸는데, 예, 여기 똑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사진들 많이 있죠? 예, 사진 동영상으로 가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죠? 예, 여기서 관리 누릅니다. 관리 누르면 해당 채팅방에서 2.435메가의 사진 동영상 파일을 사용 중이고, 예, 삭제 기능을 이용해서 용량을 뭐 하라고 그랬죠? 예, 취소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지울 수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체크 표시를 딱 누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사진들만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자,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자, 이렇게 내려받기를 누르면 내 스마트폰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 사진들이 저장이 되게 돼요. 그러면 내가 이제 딴 데다가 보내든지 뭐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눌러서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친구한테 전달하는 거죠. 아니면 채팅할 때 보내든지 뭐 이런 거는 그닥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 다음에 지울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자, 이런 거는 안 돼요. 요거는 한꺼번에 여러 장 묶어 보내기죠. 예, 이런 것들은 선택을 해주면 예, 이런 건 안 먹어요. 친구한테 보내기, 채팅방에 보내기 이런 건 안 되고 내려받을 수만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또는 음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내려받고 그 다음에 싹 다 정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관리를 좀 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다 내려받은 거는 내 스마트폰에 계속 있으면 용량을 차지하니까 딴 데다 따로 저장을 해놓고 여기 있는 건 싹 다 지워버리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카톡을 쓰면서 스마트폰도 같이 이렇게 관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컴퓨터를 배우고자 하신다면 ib컴퓨터교육.com을 추천드립니다. 2000년 서비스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IT교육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 업데이트해오고 있으며 자격증, 오피스, 그래픽, 프로그래밍, 컴퓨터 기초 등 만여 개의 방대한 교육 컨텐츠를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방문하셔서 4차 산업시대에 걸맞는 본인만의 노하우를 만드시기를 권합니다.